자, 션타임의 시장포커스 NOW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2017년 7월 25일 현재 시간은 오전 11시 30분 가리키고 있습니다. 자, 오늘도 시장포커스 NOW 통해서 전날에 있었던 시장 흐름에 대한 분석과 그리고 오늘 있을 시장 움직임에 대한 예측 잡아볼 수 있도록 할게요. 자, 먼저 오일부터 잡아보도록 하죠. 자, 오일 같은 경우에는 어저께 한 차례 상승을 하면서 현재 46.50달러까지 상승한 모습입니다. 자, 오늘 어저께 오일이 이렇게 상승했던 이유 뒤에는 사우디아라비아와 그리고 미국의 감산에 대한 여파가 크게 작용을 한 모습인데요. 자, 어저께 있었던 오펙 회의에서는 뭐 별다른 내용은 없었습니다. 그냥 이번 연도 5월 달에 결정했었던 추가 감산 연장 협의 내용을 그대로 고수하는 포지션을 유지했습니다. 하지만 뭐 미국과 사우디아라비아의 감산이라는 그 영향은 충분히 오일을 끌어올려주기에는 충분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일이 추가적인 상승을 이어가려면 역시나 현재 지금 존재하고 있는 추세선 저항, 중심 추세선 저항을 돌파해야 가능한 얘기입니다. 자, 추세선 저항을 돌파한다면은 다시 강한 매수 흐름으로 이어질 예정이고요. 만일 이 중심 추세선 저항을 돌파하지 못한다고 한다면은 44.75달러까지 다시 하락하게 되는 모습 보일 예정입니다. 자, 하지만 역시나 오일은 매수 대응이 유리한 상황이에요. 자, 수요와 공급의 법칙에 의해서 작년 11월 오펙의 감산 협의가 있기 이전에 움직임의 박스권 움직임의 하단 저점인 44.75달러 아래로 내려가는 일은 절대 없을 예정입니다. 자, 가격은 한 차례 이 현재 중심추세선 돌파하지 못하고 하락한다 하더라도 44.75 라인에서 반등하면서 재차 그 가파른 매수 추세 흐름 보일 예정이에요. 자, 아직까지는 뭐 별다르게 뭐 지금 결정된 상황은 추세 방향성에 대한 신호가 나온 건 없습니다. 다만 이 중심 추세선이 돌파되는지에 대한 확실한 여부 판단한 다음에 다시 재차 매수 신호 드릴 수 있도록 할 테니까 대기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 금. 자, 금은 자, 역시나 1260 라인선까지 상승한 모습 보였습니다. 자, 매도 추세선 이탈한 이후에 가파르게 상승한 모습이죠. 매수 대응하신 분들 모두 수익 축하드립니다. 자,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자, 금은요, 1260 라인선까지 상승하겠지만, 왜? 이 고점과 저점의 중심 가격이기 때문이죠. 하지만 이 1260 라인선에서의 저항 돌파 여부에 따라서 돌파했을 경우 1300 라인선까지, 돌파하지 못했을 경우 다시 상승폭을 반납하면서 1220 라인선까지 하락할 예정입니다.
자, 중심선이라는 것은 저번에 말씀드렸다시피 그 가격을 끌어당기기도 하는 역할을 하지만 가격을 밀어주는, 내리 눌려주는 저항선의 역할도 한다라고 말씀드렸어요. 자, 그런 큰 저항선인 만큼, 자, 1260 라인선에서의 저항 돌파 여부에 따라서 자, 한 차례 큰 변화가 일어날 수 있습니다. 자, 금은요, 그래서 1260 라인선 저항 돌파 여부 확인 필요하니까 추세 신호 대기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달러의 방향성을 보자면은요, 달러는 어저께 한 차례 소폭 상승하는 모습 보였습니다. 자, 그러면서 93.75포인트까지 상승한 모습인데, 역시나 금이 어저께 추가적인 상승 이어가지 못하고 고점 행보에 대한 이유가 충분히 설명되는 부분이죠. 달러가 소폭 상승했기 때문에. 자, 달러 같은 경우에는요, 지금, 저번에도 말씀드렸다시피, 그 3분 지금 현재 달러는 94포인트 혹은 93.50포인트에서 강하게 기술적 반등이 있을 예정입니다. 자, 이미 달러는 상당히 저평가되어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자, 이미 작년, 이번 연도 1월 달에 비해서, 이번 연도 1월 달에 비해서 기준금리가 0.5%나 상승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달러는 꾸준히 하락하면서 저평가되어 있다는 것이 사실이에요. 자, 더 자세한 내용은 3분 달러 링크 밑에 동영상 링크 밑에 올려드릴 테니까요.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달러는 저평가되어 있기 때문에 반등했을 경우에 강하게 반등할 수 있습니다. 그 시점이 어디일 수 있냐? 바로 93.50포인트와 94포인트 사이에서 강한 반등이 보일 수 있습니다. 자, 거기에 따라서 금이 역시나 큰 방향성을 보이는 것은 자명한 일이죠. 자, 아직까지 뭐 확실하게 확정된 것은 없습니다. 추가 추세 신호 대기하고 확실한 신호에 맞춰서 진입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금은 어설픈 대응하지 마세요. 추세 신호 대기하시길 바랍니다. 자, 다음 유로. 자, 유로는 지금 현재 중심 추세선까지 다시 내려오는 모습 보이고 있는데요. 자, 중심 추세선에서 매수 진입 대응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미 매수 진입하고 계신 분들 계시겠지만은 추가적인 매수 대응은 상단 매수 추세선에서 매수 진입하시면 됩니다. 자, 유로 같은 경우에는 이미 지금 한 차례 재작년, 제2014년도에서 40%가량 유로를 하락시켰던 양적 완화가 종료되는 시점을 이미 예고가 됐습니다. 자, 그에 따라서 한동안 크게 반등을 하는 모습인데, 자, 어쨌든 간에 유로는요, 이제 장기적으로 매수세로 전환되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매수가 유리한 모습입니다. 다만 1.18 라인선까지 추가적인 상승 이어가겠지만 1.18 라인선에서의 저항 돌파 여부에 따라서 추가적인 상승 이어갈지 혹은 파동 눌림이 있을지, 파동 눌림이 있다 하더라도 다시 상승하겠지만요, 가 결정되기 때문에 1.18 라인선까지만 매수 대응 1차적으로 유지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달러의 이 반등과는 좀 무방하게 달러가 상승하면 보통 달러가 상승하면은 유로가 하락한다라고 말씀드렸죠.
하지만 이번에 지금 달러가 상승한다 하더라도 유로가 긴축 통화 정책으로 돌아섰기 때문에 달러의 영향은 미비할 겁니다. 자, 달러가 상승한다 하더라도 유로의 상승을 제지하지 못할 거예요. 자, 유로는 그대로 매수 대응 이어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S&P는 어저께도 한 차례 소폭 상승한 모습 보이는데요. 자, 지금 현재 나스닥이 사상 최고점을 기록을 했고, 또 미국의 기술 산업 분야의 주가가 크게 상승하면서 S&P 다시 끌어올리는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S&P는 어찌됐든 간에 2500 라인선까지 매수 대응 이어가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지금 현재 그 이어졌던 박스권 모멘텀으로 인해서 2500 라인선 매수 대응 이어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의 시장포커스 나우는 여기까지.